나는 생초보 가드너다. 난생 처음 수선화와 튤립 구근을 심어본. 낙엽이 하나둘 떨어지고 찬바람이 슬슬 불어오면서 가을이 깊어져가는 지금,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되었다. 바로 수선화와 튤립 구근을 심는 순간. 올해 3월과 4월 꽃 하나 없는 썰렁한 정원을 보며 왠지 모르게 마음이 허전하기는 했지만 봄은 원래 당연히 이런 줄 알았다. 내가 알고 있는 초봄의 꽃은 목련, 매화, 개나리 같은 나무에서 피어나는 꽃이고 우리 집에는 그런 나무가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른 봄의 꽃은 포기했던 나. 그런데 가드닝 유튜버분들이 3월부터 올리는 영상에 슬슬 초하류의 생생한 꽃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아니, 이렇게 쌀쌀한 초봄에도 노지에서 피는 풀꽃들이 있다고? 그렇다. 3월과 4월 초에 겨울에 언 땅을 뚫고 땅에서 슈슈슉 나와서 꽃을 피워내는 아이들. 그건 바로 수선화와 튤립. 튤립이야 모를 리가 없는 꽃이었고 수선화는 이름은 들어봤지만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는 아이. 하지만 튤립과 수선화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다고 해도 언제 피고 지고 어떻게 태어나고 자라고 이런 건 전혀 모르는 일임. 그래도 다행인 건 이렇게 늦게나마 가드닝의 세계로 입문하면서 튤립과 수선화를 키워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조금 조사를 해보고 이 아이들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게 되었다는 것. 수선화와 튤립은 알뿌리, 즉 구근식물로 3, 4월 초봄에 꽃을 피우며 꽃이 지고 난 후 열심히 잎으로 햇빛을 흡수해 그 영양분을 뿌리로 보낸다. 그렇게 구근을 키우고 구근에 축적된 에너지로 다음에 또 꽃을 피우는 그런 녀석들. 여름 장마 전에 튼실해진 구근을 캐내서 시원한 곳에 따로 보관을 했다가 10월과 11월 늦가을쯤에 다시 구근을 심는 게 일반적. 하지만 이런 과정이 귀찮으신 분들은 구근을 여름 동안 그냥 땅속에 놔두어도 구근이 장마에 썩지만 않는다면 다음해에 다시 또 꽃이 핀다고 한다. 그러니 뭐가 되었건 일단 한번 과감히 심어보고 경과를 지켜보면 될 듯하다. 이렇게 초봄에 우리 집 마당을 밝혀줄 수선화와 튤립에 대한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구근 주문 완료. 그리고 도착한 구근을 마당에 심었다. 심는 방법은 구근 크기의 2, 3배 정도의 깊이로 땅을 파고 구근을 놓고 다시 땅을 덮고 물을 흠뻑 주면 끝. 사실 구근을 심고 물을 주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몰라서 찾아봤는데 정답은 물을 흠뻑 한번 주면 된다고 하니 저와 같은 구근 심기 첫 경험자는 참고하시길 바란다. 어느 가드너가 말했다. 가을에 조금만 더 부지런하면 다음 해에 일찍부터 풍성한 정원을 맞이할 수 있다고. 이렇게 수선화와 튤립에 구근을 심고 나니 나도 왠지 부지런해진 듯한 느낌이다. 그리고 구근 심기는 정원일의 마지막이 아니라 시작인 것 같은 느낌도.
잠깐 일기를 마무리하기 전 한 가지 더. 차이브를 심었다. 지난 일기에서 장미들의 병해충 관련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저런 정보를 보다가 차이브를 장미 주위에 심으면 병해충 방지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었다. 차이브의 독특한 향이 벌레들을 몰아낸다는 가설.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서둘러 차이브 모종을 주문해서 장미 주위에 심어주었다. 비록 내년에 장미에 달려드는 벌레들을 막아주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차이브의 파란 꽃도 보고 잎도 뜯어서 요리해놓고 정원도 더 많은 식물들로 풍성해지고 왠지 이득인 것 같은 느낌. 10월의 중순이 넘어가고 차가운 공기가 가득, 햇살도 점점 낮고 무거워지고 있다. 이렇게 올 한 해 함께했던 꽃들을 보내야 하는 아쉬운 마음 가득하지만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어야 다시 내년의 봄과 여름 그리고 가을에 꽃들이 새롭게 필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다. 그래서 조금만 아쉬워하고 내년의 새로운 계절을 설레임 가득 기다릴 예정이다. 그럼 만화의 가드닝 일기 오늘은 이만. 일기를 계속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배려 듬뿍. 다음 일기에서 또 만나요. 모두 안녕.